가마우지 한 마리가 칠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를 먹어요. 하루 먹는 양이. 천 마리만 해도 하루에 칠백 킬로그램예요. 한 달이면 이십일 톤이에요.
예.
피레미, 모래무지, 매자는 거의 소멸돼 가고 있어요. 가마우지도 우리나라 토착조류가 아니잖아요. 한시적으로나마 유해조수로 지정을 해서 퇴치하게 되면 우리나라 안 올 거 아니에요.
예.
저희들은 물론 이 내수면 어업이 생계 수단이지만 그거에 앞서서 이 생태계의 소중함 이런 거에 대한 게 절실하거든요.
그렇죠. 그렇
중상류 쪽으로 가는 것은 피해가 직접적으로 나타날 텐데 이거에 대한 모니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.
네. 네.
수달이 늘어서 그런지 가마우지가 늘어서 그런지 아니면 수질이 나빠져서 그런지 이 문제에 대한 분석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들이 텃새화되고 알을 낳고 이곳에서 안 나간다.
네. 네. 맞아요. 그쵸? 어 예. 네. 예. 예. 예.
그러면 결국 우리 하천에 있는 보호종들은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많아요.
야생동물을 보호를 하기 위해서는 알이나 산란하고 있는 것을 건드리는 것은 아마 야생물보호법 위배가 될 겁니다. 민물가마우지가 같은 둥지를 계속 반복해 쓰는 경향이 강해요. 그러다 보니까 나무한테 굉장히 스트레스가 생겨서 나무가 죽는 현상이 계속 해서 둥지를 훼손하는 방법이죠.
예.
또 한 가지는 계속 번식할 때 방해를 주는 방법이 있어요. 스트레스에 민물가마우지는 좀 민감한 편입니다.
네.
그래서 사람들이 둥지 근처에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편이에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번식을 지장을 좀 많이 주죠.